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사건을 접하게 될 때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특성이고 습성인데 원인을 알고 싶어하는 어떤 사람의 내재되어 있는 그러한 습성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치를 좀 보게 되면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 성경 말씀에 있듯이 우리 삶에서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콩 심은 곳에는 콩이 나고 팥 심은 곳에는 팥이 나는 것처럼 우리가 심는 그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그 법칙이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답은 문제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욥의 일대기를 좀 살펴보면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좀 발견하게 됩니다. 그에 대한 배경이 욥기 1장과 2장에 전반적으로 걸쳐서 설명이 돼가고 있는데, 이 욥기를 좀 보게 되면 처음에는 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다가 나중에는 욥의 세 친구와 욥의 대화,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욥과 욥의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에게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나타내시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읽고 우리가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과연 어떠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이 가운데서 깨달아야 하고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함께 은혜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욥기의 주인공인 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욥기를 시작하면서 욥이 어떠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가장 먼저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욥기 1장 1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시작. 본문은 욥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설명으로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온전하다 그리고 정직하다라는 이 단어는 창세기 6장 9절에는 노아에게, 그리고 창세기 17장 1절에는 아브라함에게 사용됐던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는 노아와 아브라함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욥이라는 것이죠. 3절에는 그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동방 사람에서 가장 훌륭하다라고 말했던 이 훌륭하다는 히브리어로 가돌이라는 단어를 한국말로 훌륭하다라고 번역을 해놓은 것인데, 우리가 2절과 3절에 걸쳐서 내용을 좀 읽어보게 되면 욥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과 재산에 대해서 언급을 한 이후에 훌륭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곧 그가 가진 재물이 얼마나 많은 것을 성경에서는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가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다라고 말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또 욥이 어떠한 사람이었냐 하면 그가 10 자녀가 있었는데 그가 많은 재물로 인하여서 그의 자녀들이 잔치와 어떤 행사를 벌일 때 행여나 무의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까봐 그의 자녀 수대로 모든 잔치와 행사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그 번제를 드리면서 행여나 하나님 앞에 무의식적으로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행위를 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그의 행위가 항상 그러하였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욥이라는 사람을 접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앙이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신앙의 모범이 되고 우리 신앙의 모델이 될 만한 그러한 사람임을 성경은 초반부터 그렇게 언급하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6절에서부터 잘 살펴보니까 어느 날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난 천상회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표현된 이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고 그 가운데 사탄도 들어왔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탄에게 하나님께서 느닷없이 자랑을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함께 1장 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어떻게 자랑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느닷없이 욥에 대해서 자랑하기 시작하는데, 온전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와 같은 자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을 자랑하고 그를 감싸고 사랑하는 이 모습을 보니까 사탄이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께 반문을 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어찌 그가 까닭없이, 어찌 그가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가 정직하고 온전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재물과 여러 가지 많은 소유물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셨던 어떤 조건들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부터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없고 좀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기 시작하는데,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주셨기 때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그가 원하는 욥에 대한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욥기 1장 13절부터 욥기 2장에 걸쳐서 이 사탄이 욥에 대해서 어떻게 시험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목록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동방에서 가장 거부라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동방에서 가장 큰 재물을 소유하고 있었던 이 욥에게 어떤 습격대들이 나타나서 하루아침에 그의 종들이 전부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동시에 종들이 죽음과 동시에 어떤 사람이 또 와서 보고하기를 그가 가지고 있던 양떼 무리가 전부 다 몰살당하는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또 누가 달려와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낙타의 무리가 다 죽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종들이 다 죽었습니다. 나 혼자만 살아남았습니다. 기급하게 막 뛰어오는 겁니다. 동방의 가장 큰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소식을 전해듣는다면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고 하루아침에 망해버리면 얼마나 슬픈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소식이 끝나기 전에 누군가 또 막 달려와서 한 가지 소식을 더 전하는데, 당신의 사랑하는 열 자녀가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전부 다 죽어버렸습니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힘들다, 어렵다, 죽겠다, 못 살겠다, 이러한 단어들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면서 이렇게 우리의 어려움을 좀 많이 표현하십니까? 그런데 이 욥과 같은 상황을 혹시 겪어보셨습니까? 먹고 살기 어렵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하루아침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폭삭 망해서 사라지게 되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자녀들 하나도 아니고 열 자녀가 한순간에 사라지게 된다면 여러분 과연 어떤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드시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왜 하필이면 나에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어려움과 힘듦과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우리가 가지는 태도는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왜 그러십니까? 그 이유와 원인을 찾는 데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민낯이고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는, 아니요 하나님 나는 이러한 일을 당할 이유와 어떤 원인이 없습니다라고 우리의 정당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러한 상황을 실제로 겪었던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욥기 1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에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것이 납득이 좀 가십니까? 사실 우리의 상식과 이해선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욥은 실제로 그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다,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빈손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채우셨으니 그가 주신 것들을 그가 가져가시는 것이 당연하다, 마땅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러한 욥을 자랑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이 2장에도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첫 번째 시험을 통과한 욥에게 사탄은 그가 가진 재물이 아니라 몸, 건강을 치면 그가 반드시 하나님을 돌아설 것입니다라고 2차적인 시험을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역시 허락하셨고 그의 온몸에는 욕창이 나서 이 깨진 질그릇으로 자기의 몸을 긁어서 피와 고름이 날 정도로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버틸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한때는 동방의 가장 큰 부자였지만 지금은 자기 몸 하나 가늘 수 없는 깨진 질그릇으로 몸을 긁어야만 했던 그의 환경까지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었다라고 욥기 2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과 까닭없이 고통을 당해야만 했던 욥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를 한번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본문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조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욥을 하나님께서 떨어뜨려 놓기 위하여서 온갖 술수와 온갖 계략을 늘어놓았습니다. 사탄이 가지고 있는 그 이름의 의미처럼 참소하는 자요, 이간질하는 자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는 온갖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탄의 요구를 들어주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사탄이 자기 마음대로 활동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야지만 활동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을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고 좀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데 사탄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허락하심 속에서만 움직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바운더리, 영역을 좀 정해주시고 그 한계선을 정해주신 다음에 너는 요만큼만 움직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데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 사탄의 이런 대결 구도로 좀 바라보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사탄을 하나님의 위치에 좀 올려놓고 사단이 이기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이기는가, 도대체 누가 이길 것인가, 이 싸움은 하나님과 사탄의 싸움으로 좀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욥기 1장의 말씀처럼 사탄도 하나님이 부리는 종이자 하나님의 이루시는 일들에 쓰임을 받았던 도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세상의 그 누구도 하나님과 동등시 될 수 없음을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어떠한 것도 주님과 비교할 수가 없죠. 우리가 주님과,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존재와도 같은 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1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어떻게 그 활동 범위를 정해주시는지 나오게 됩니다. 우리 함께 1장 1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사탄은 재물에 손을 댈 수 있었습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낙타의 그 떼와 양떼와 그가 가진 모든 소유물과 심지어 자녀까지 사탄은 마음껏 손을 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해주신 것은 욥의 몸 건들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에서 멋지게 욥이 통과하자 사탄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요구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또 그의 영역을 정해주시는데 2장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이번엔 사탄의 요구대로 그의 몸을 좀 건드리게 되는데 건강과 여러 가지 많은 욕창과 힘든 상황까지 끌고 갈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해주십니까? 그의 생명은 건들지 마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이는 전적으로 우리의 살고 죽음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 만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공중에 나는 새와 길가에 피는 이 들풀도 마음대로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이, 그리고 온 우주의 모든 만물들이 철저하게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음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온 우주 만물에 대한 주권이 그에게 있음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고 납득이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주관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라는 것이죠. 또 하나 오늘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으로서 측량할 수 없다는 것에 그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욥기를 접할 때마다, 우리가 욥기를 읽을 때마다 늘 우리 가슴에 떠오르는 한 가지 그 궁금증이 무엇입니까? 왜?
왜 하나님께서는 이 욥에게 이러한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셨는가? 노아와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그렇게 의인이라고 인정하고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탄에게 자랑하는 그러한 훌륭한 인물이라면 복주고 잘되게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상식과 이해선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도대체 하나님은 당신이 그렇게 사랑하시고 아끼고 자랑하는 그 욥에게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시느냐, 바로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에 대한 대답으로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까닭없다, 이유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뜻과 이유를 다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이해와 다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이어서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마지막으로 전도서 3장 11절 이 하반부에 보게 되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반부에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말씀들을 접할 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우리의 이해와 하나님의 이해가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착각을 하죠. 많은 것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좀 괜찮은 자리에 올라서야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내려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얼마나 아름다운 외모인지, 얼마나 풍요롭고 건강한지, 얼마나 좋은 집에 사는지 하나님께서는 별 관심이 없으시다는 말입니다. 김태호 목사님처럼 키가 187이 되든지 아니면 저처럼 키가 2m가 조금 안 되든지 하나님은 아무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자, 욥기 1장 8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욥에 도대체 무엇을 보시고 자랑하셨는지 제가 그것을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장 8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 이것이 욥의 자랑이거든요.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내면의 상태, 그의 마음의 중심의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자랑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욥을 바라보실 때 그가 낙타가 얼마나 있었는지, 양떼가 얼마나 있었는지, 얼마나 그가 부자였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 있는지를 하나님 지금 주목하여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은 어떻게 하나님께 접근합니까? 그가 많은 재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그가 건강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라고 그가 가진 외적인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내면의 아름다움과 마음의 중심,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말하는 스펙을 쌓기 위해서, 세상에서 말하는 좋은 직장을 가지기 위해서, 세상이 잘 산다고 하는 조금 더 넓은 평수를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차를 위해서, 좋은 직장을 위해서, 좋은 학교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를 시험할 수 있는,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조금 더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여전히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를 가장 올바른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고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고 계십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생활이 좀 안정되고 남들보다 좀 더 잘되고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공로주의적인 이런 신앙을 하나님께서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이런 신앙들을 무너뜨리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원함과는, 우리의 기대와는 좀 다르게 예수님 열심히 믿어도 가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열심히 믿고 새벽기도 열심히 해도 우리 몸이 질병 가운데 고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헌신과 봉사를 하고 하나님 앞에 매진해도, 우리가 열심을 내어도 어려운 일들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 땅에서 잘 살게 되는 어떤 하이패스 티켓을 얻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이 땅에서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의 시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어떠한 도구로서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고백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이고 이것이 바로 나로부터 근거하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욥은 이러한 고통의 씨름을 통하여서 결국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바로 알 수 있었고, 그의 믿음이 이전보다 더 온전하여졌으며 하나님이 그의 유일한 소망 되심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여러분 삶 가운데 이유 없이 또 까닭없이 일어나는 많은 일들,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테인데, 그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내가 지금 올바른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강하고 능하신 팔 아래서 그의 손 안에서 올바르게 걸어가고 있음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